울산 남구 야음동 이편한세상 리더스포레 계약금 제로, No down payment, 계약 축하금 400만원.
여러분, 분양 전문 소유의 여왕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집 한 채를 소유해 드리겠습니다. 이편한세상 번영로 리더스포레 파격적인 혜택이 있다고 하고 호재들이 많다고 하니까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시죠. Follow me. 이편한세상 번영로 리더스포레는 지하 5층에서 지상 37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층은 현재 분양이 거의 마감되고 있으니 빨리빨리 서둘러서 좋은 호실 선점하십시오. 이편한세상 리더스포레 현장 위치입니다. 저희 현장은 트램 2호선 예정지 바로 앞에 있고요. 야음 사거리 일대와 서남고수 주변이 대규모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우리 아파트가 있습니다. 우리 아파트는 학세권, 역세권, 호수세권, 월세권. 와, 세권이 도대체 몇 개지? 와, 정말 편한 세상입니다. 그럼 유니트로 가보시겠습니다. Let's go! 와, 정말 넓다. 와, 정말 넓죠? 거실과 주방이 맞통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쾌적하고 겨울에는 따뜻합니다. 그럼 주방으로 가보실게요. 와, 주방이 정말 넓죠? 주부들의 로망. 와, 따라라라라라라. 다음은 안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Let's go! 와, 안방의 모습입니다. 정말 넓고 너무 예쁜데요. 여기서부터 창문에서부터 실외기 앞까지가 붙박이장이에요. 이야, 정말 수납 공간 정말 짱입니다. 멋집니다. 이 편한 멋집니다. 이상 투어를 마쳤고요. 혜택이 무엇이냐? 계약 축하금이 무려 4,500만원. 그럼 당연히 계약금은 제로. 두 번째, 중도금 무이자. 와, 어마어마한데요. 그러면 바로 뛰어오셔서 선점하십시오. 아참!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이기 때문에 미리 제게 전화 주시고 모델하우스 방문 시에는 "김희영 실장 찾아왔어요! 라고 외쳐주세요. 그럼 제가 고급 와인 하나를 들고 후다닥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투어를 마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See you! Bye bye!
게이는 같이 really 프로모션은 진고.